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이 영상 찾아오실 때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어떻게 거래하면 되는지 궁금하셔서 찾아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듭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쉽게 바이비트 거래소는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영상 딱 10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우선 회원가입을 진행하실 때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수수료 최대 70%까지 할인이 되는 코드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초보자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 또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기존에 가입을 하셨던 분들도 이런 혜택 누릴 수 있도록 KYC 이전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모바일 기준이기 때문에 PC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셔서 각자 자주 쓰시는 브라우저 어플 선택해 주신 다음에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와 주세요. 저는 모바일로 가입을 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모바일 넘버 누르시고 핸드폰 번호 입력해 주신 다음에 패스워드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1개의 대문자와 소문자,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referral code 확인해 주신 다음에 주황색 버튼 눌러주시고 핸드폰 문자로 오는 숫자 6자리 입력을 해주시면 가입은 완료가 되고요. 이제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과 본인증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계정이 있으신데 KYC 이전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존 바이비트 계정이 없으셨던 분들은 이 부분 스킵하고 KYC 인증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KYC 인증까지 마친 계정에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 완료하셨다면 바이비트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 다시 한번 메일 혹은 휴대폰 번호 옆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주셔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리고 Identity Verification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Personal Info 오른쪽에 Identity Transfer라고 보이실 텐데 이 부분을 눌러서 KYC 이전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Facial Verification 눌러서 나오는 프레임에 얼굴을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신 다음에 완료가 되면 나오는 화면에서 컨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메일 주소, 모바일을 눌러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이때 방금 제 코드를 통해 가입한 새로운 계정의 이메일 주소 혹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한 이메일 혹은 핸드폰으로 오는 인증코드 확인한 후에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면 KYC 이전이 완료가 되었고, 새로 가입했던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서 프로필 접속 후에 Verified ID라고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면 KYC가 제대로 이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 계정으로 거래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KYC 이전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설명을 드렸고 이제 KYC 인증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각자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하셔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해주시고 Verify Now 버튼을 눌러주세요. Verify Now 버튼을 다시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신분 인증 방법 여러가지 중에서 저는 운전면허증을 통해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원하는 거 선택하시고 컨펌 눌러주세요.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찍어주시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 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만 해주시면 끝이 나게 되고요.
이제 OTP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비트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구글 2FA Authentication을 눌러주세요. 아까 회원가입했던 핸드폰으로 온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문자를 복사해주시고 핸드폰 운영체제에 맞는 스토어에 접속하셔서 구글 OTP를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접속하셔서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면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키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러분들 OTP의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 6자리를 바이비트 어플로 들어오셔서 입력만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나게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아서 저희는 국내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코인을 보내주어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상단 검색창에 전송 속도도 빠르고 수수료도 저렴한 TRX를 검색을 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 선택을 해주시고 TRC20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QR코드 밑에 있는 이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와 주셔서 여기서 동일하게 상단 검색창에 TRX를 검색을 해주시고 트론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수량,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측 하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트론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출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 최대로 설정을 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복사했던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서 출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카카오톡 지갑에 이런 메시지가 도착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 여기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 진행해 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로 돌아가셔서 출금 상태창을 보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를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바이비트로 돌아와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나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측 하단에 에셋 버튼 눌러주시고 스팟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트론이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저희는 이 트론을 기본 통화인 테더로 바꿔주어야 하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네 가지 버튼 중에 가장 우측에 있는 Convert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 BTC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TRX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테더로 변환을 하게 됩니다. 컨펌 버튼까지 눌러주시고요. 이 기능을 활용하게 되면 시장에서 매도할 때 드는 수수료 없이 USDT 테더로 전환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능을 활용을 하고 있고 완료하신 다음에 하단에 View Asset 눌러주시고 트랜스퍼 버튼 눌러서 선물 계좌로 이 테더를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To 옆에 있는 부분을 눌러서 Derivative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전송을 완료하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화면 하단에 있는 5가지 버튼 중에 중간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선물거래 창으로 넘어오는데요. 좌측 상단에 차트 눌러보시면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 다시 트레이드로 들어오신 다음에 코인 이름 아래에 있는 마진 모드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고 첫 번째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교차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선물 계좌에 남아있는 현물 또한 증거금으로 공유를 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를 하고요. 두 번째 isolated는 격리 마진 거래 방식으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저는 격리 마진 거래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레버리지 눌러주시고 100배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지만 저는 10배에서 30배 사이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저는 15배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마켓 혹은 limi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면 첫 번째 limit은 지정가 매매로서 저희가 원하는 가격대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두 번째는 시장가 매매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주로 포지션이 밀릴 일이 없는 시장가 매매를 주로 선호하고 있는데요. 하단에 있는 원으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롱 눌러서 롱 포지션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하단에 저희가 진입한 거래에 대한 상태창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 가장 우측에 있는 이 주황색 가격은 청산 가격인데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시장에서 매도할 때 드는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를 우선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Set TP, SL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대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 하단에 Close Buy 눌러주시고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하실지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하실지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고 거래를 종료하시면 되는데 저는 시장가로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포지션 종료가 되게 되고요. 이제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홈 버튼 눌러주시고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선택을 해서 이 사람들의 프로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프로필로 접속을 해보시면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트레이드 들어가 보시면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드나 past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과거에 진행했던 트레이딩 이력도 확인하신 다음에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모어 세팅 눌러주시면 추가적인 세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자물쇠가 걸려있는 트레이더는 자신이 설정해 놓은 값만을 따라오게 만든 트레이더니까 조금 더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트레이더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이 자물쇠 표시가 사라져 있는 카피 모드를 직접 설정할 수 있는 트레이더를 찾아서 팔로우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알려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네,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바로 복리 계산기입니다. 여러분들이 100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365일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총 13억 7천만 원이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정도 수익률이 거짓말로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거래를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거래를 해주고 전업을 트레이딩으로 하는 사람들의 포지션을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하루에 수십 퍼센트씩 수익을 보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된다면 그만큼 많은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트레이더도 하루에 18% 정도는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는데요. 그런 트레이더 찾아서 카피하시게 되면 이보다 더 큰 수익률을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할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되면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니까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링크로 가입하셔야 수수료 최대 70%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